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리가 오늘 살펴볼 단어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예요. 오케이. 발음상으로 굉장히 어려워요. Difficulté요. Difficulté야. 발음이 어렵죠? 당연히 뜻은 뭐예요? 어려움이야. 유학을 갔을 때 어려운 경우는 굉장히 많아요. 정말 맨 땅에 헤딩하는 듯한 느낌을 듣게 돼요. 특히 박사까지 공부를 하는 경우는 팔 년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칠, 팔 년 힘들죠. 그런데 프랑스 석사과정 정도에 딱 들어가면 교실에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멘붕이 오기 시작해요. 왜? 선생님이 들어와서 세 시간 동안 연강을 해요. 쉬는 시간 없이. 그런데 판서를 안 해. 그냥 말로 해요. 그렇게 전공에 관련된 분야를 판서도 없이 말을 막 하게 되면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유학생들이 생각해낼 게 뭐야? 초창기 유학생들이 맨 앞에 앉아서 선생님, 교수님 말을 녹음을 했던 거예요. 그런데 녹음을 할 때 사전에 교수님한테 양해를 구하지 않고 녹음을 했다가는 벼락 맞아요. 당장 쫓겨나요. 녹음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세요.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학생들 중에, 프랑스 학생들 중에 노트 필기를 깔끔하게 잘하는 사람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런데 프랑스 애들은 왼손잡이가 많은 데다가 들리는 말을 빨리 받아쓰기 때문에 자기만이 알아볼 수 있는 약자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노트를 받아봐야 우리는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. 하지만 잘 찾아보면 뜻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노트 필기를 중요한 순서대로 색깔별로 노트 필기하는 학생들이 있어요. 나도 그래서 처음에 가자마자 너무나 머리가 아파서 두통약을 먹으면서 수업을 들었는데 학생을 찾다가 한 여학생을 찾았어요. 정말 노트 필기를 깔끔하게 하는 거야. 그런데 서로 어떻게 보면 경쟁자잖아요. 성적에 있어서만큼은. 그런데 나이 좀 있는 학생이 외국인이 와서 키도 조그만 사람이 말도 떠벌떠벌 대면서 나한테 부탁을 하는 거 보니까 그 여학생이 측은했나 봐요. 측은지심이 들어서 나한테 노트를 빌려줬어요. 그래서 너무 고맙다 그러고 그 다음날 복사를 해서 갖다 줬죠. 그런데 두 번째 보는 순간인데 갑자기 그 여학생이 나한테 달려오는 거야. 예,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프랑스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인사법이 뭐예요? 비주라고 하죠. 뺨과 뺨을 갖다 대는 걸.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걸 굉장히 많이 해요. 두 번째 봤는데 그걸 하는 거야. 갑자기 저도 모르게 막았죠. 아, 왜 이러냐. 우리나라는 남녀 칠 세 부동속이다를 내 못하는 불어로 설명을 한 거야. 그 다음부터 이 여학생이 아, 그렇구나. 그거 자기만 알면 되잖아요. 다른 자기 친구들한테 전부 얘기를 한 거야. 그래서 저는 프랑스에서 거의 십 년 사는 동안 프랑스 여학생과 이 비주, 뺨과 뺨을 대는 인사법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 여학생 잘 살고 있나 모르겠네요. 자, 프랑스에 갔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? 학생 입장에서는 공부 노트 필기를 잘하는 사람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알았죠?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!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자. À bientôt.
네.